여러분 안녕하세요. Tom likes rich food. 이때 rich의 뜻은? 네, 오늘은 바로 시작을 합니다. Tom은 rich food를 좋아한다. 일 번 비싼, 이 번 부자들의, 삼 번 기름진, 사 번 영양 가득한. 이때 정답은 네, 기름진이란 뜻입니다. 혹시 여러분 예, 사 번 영양 가득한으로 잘못 알고 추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은 비싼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잡아봤어요. 이렇게 어, food 앞에 rich가 쓰이면 뜻이 살짝 달라지면서 얘가 빈도가 높은 표현이죠. 그래서 바로 지금 나온 것처럼 이렇게 짝이나 쌍으로 어울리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을 연관 어떤 표현, 예, 뭐 연어 혹은 연관어, collocations라고 하는데, 자, 지금 나온 것들 한번 정리해 보실까요? 금방 나왔던 맛있는, 아, 건강한 음식, 기름진 음식 말고요. 맛있는 음식은 <laughs> 뭐라 할까요? 건강한 음식, 기름진, 신선한, 영양가 없는. 자, 금방 여러분이 배우셨던 게 기름진이란 단어죠. 예, rich food. 자, 그러면 요거 오 초 한번 해볼 테니까 영어로 바꿀 수 있는지. 자, 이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어. Be sure to eat 하고 맞습니다. 뒤에 food니까 건강한은 healthy가 되겠습니다. 그죠? tasty라고 하는 것이 예, 맛있는 이란 뜻이고요. 똑같은 뜻인데 delicious 하면은 더, 어, 얘가 구어체에서 편하게 쓰는 표현이 어 이거 맛깔나네 뭐 이런 식의 느낌이 tasty. 글자 그래도 taste에서 나온 거니까 여러분 알고 계신 T 어, 이 단어 있죠. T A S T E. 이 단어가 원래 원형이고 그렇죠? 예. 그리고 거기다가 e를 빼고 y 붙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taste, tasty 됐고 delicious가 훨씬 더 어, 격식 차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구어체에선 tasty 많이 쓰고요. 어, 아까 금방 나왔던 것 중에 뭐였어요? 예, 영양가 없는 막 빨리 나오는 음식, 그게 fast food죠. 우리, 우리도 그냥 fast food 하니까. 그래서 delicious, tasty, healthy. 그다음에 신선한 음식이 예, 여기 나오는 fresh food. 그 다음에 rich food, rich food 이렇게 해서 기름진 음식까지. 그럼 다 했죠. 예, 맛있는 건강한 기름진 신선한 영양가 없느니 fast food가 되겠습니다. 자, pop quiz. 물이란 단어와 짝으로 잘 쓰이는 게 차가운 물, 뜨거운 물, 뭐 아니면 바닷물 말고 담수, 샘물, 수돗물. 자, 칠 초 드릴게요.
정답 확인해 보세요. 그들은 깨끗한 물이 필요해. People need blank water there. 그렇죠. 거기에 있는 그 사람들은 깨끗한 물이 필요해 라고 해서 깨끗한 물이 영어로 뭐예요? Clean이에요. Clean. 그러면 사 번이 정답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차가운 물, cold water. 어, 이거 쉽네요, 쌤. 맞아요. 쉬운 거는 그냥 여러분이 이미 그만큼 잘 쓰이는 걸 알고 계시는 것. Hot water, 그렇죠. 깨, 어, 뜨거운 물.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warm 쓰셔도 돼요. 뭐, 예, 미직지근한 물. 그렇죠? <laughs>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 예, 그래서 fresh water 하면은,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신선한 물, 이게 뭘까요? 아, 바로 바닷물의 반대, 염분이 없는 담수를 얘가 얘기합니다. 담수 밑에 써드릴게요. 자, fresh water. 그래서 이렇게 붙였어요. 보통은 이, 이때는 담수. 그 다음에 예, 이렇게 fresh가 신선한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얘를 떼어서 쓰면은 그렇죠. 신선한 물 이란 뜻이 되겠죠. 하지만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뭐 clean water, 예, 뭐 다 뭐 cold water 이런 식으로 다 있고요. 그래서 얘를 붙여 쓰는 경우에는 이렇게 담수의 뜻이니까 같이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샘이 영어로 spring이죠. 봄이 뭐 만물이 소생하잖아요. 그래서 spring이 용수철이란 뜻이니까 물이 용수철처럼 나온다. 예, 그리고 봄처럼 나온다 해서 spring water, 샘물. 그 다음에 이거는 많이 배웠죠. tap water. 그러면은 수도꼭지를 tap이라고 하니까 tap water, 수돗물. 자, pop quiz. 네, 학교와 어울리는 연관어들은 네, 공립학교야, 사립학교야? 초등, 중등, 고등, 아니면 그 지역에 있어? 이런 것들이 가장 빈도가 높죠. 자, 그래서 거기는 공립학교야. 정답은 맞습니다. It's a public school 해서 누구나 한테나 열려있는 public school. 자, 그러면은 예, middle school 뭐예요? 그렇죠. 중학교. Elementary school 그러면은 초등학교. High school 그러면은 바로 고등학교. 이렇게 빈도 높은 것들 잡으시고요. 사립학교는 들어오는데 자격 제한 요건이 있고, 예, 그 다음에 학비도 비싸죠. 이건 한국이나 미국이나 이렇게 private school이라고 하거나 사립학교 하면 같은 그러한 예, 문맥과 사회적 문맥을 갖습니다. A private school 됐죠? 지역 학교는 그 지역에 있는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그래서 local school, local 하지 마시고 local. 자, 요거 예, 다 보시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두 개.
네. 일일 일정, 바쁜 일정, 빡빡한 일정, 엄격한 일정, 뭐 여유 있는 일정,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영어로 뭐라 하는지 연관관계라 말씀드렸어요. 내일은 일정이 그렇게 예, 빡빡해 라고 할 때 I have a blank schedule tomorrow. 자, 그러면 일정이 빡빡하다. 그러면 조여드는 거죠. 그래서 느낌이 tight schedule, tight. 그렇죠? 여러분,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어, daily schedule이 일일 일정이에요. 매일의 이란 뜻이니까. 그러면서 이런 단어도 함께 아, schedule하고 잘 쓰이는구나 얘가. 어, 바쁜 일정은 뭐예요? Busy schedule. 예, 그래서 일정이 바쁜 일정이 busy schedule, 빡빡한 일정, 얘보다 더 아주 빡빡한 게 tight schedule. 그 다음에 이거는 어기면 안 되는 엄격한 규칙이에요. 뭐라고요? Strict, 엄격한. 자, 그러면은요, 이렇게 형용사형과 명사형이 어울리는 연관관계도 많지만 명사, 명사도 쓰여요. 업무 일정을 우리가 보통 업무 일정, 내일 업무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그 work schedule, work schedule. 그 다음에 비행 일정이 어떻게 되죠? Flight schedule. 이해되셨죠? 이 중에 필요한 것만 중심으로 잡아가시면 돼요. 마지막입니다. 용돈, 상금, 지출액, 큰 금액 모두 다 돈이란 단어가 쓰이겠죠. 그럼 영어로는 당연히 M O N E Y, money가 쓰일 테고요. 여러분, 이걸 가지고 육 번 문제 마지막 거 풀어보세요. 상금이 얼마야? 그래서 눈으로 보면 생각보다 쉽지만 아, 이렇게 많이 쓰이는구나 입에 붙여보세요. How much is the 상금? 그러면 상, 상이 뭐예요? 상, prize죠. 그래서 상에 딸린 돈 <laughs> 이거니까 prize money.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고요. 그러면 pocket money는 뭡니까? 발음은 pocket. 아시겠죠? Pocket money. 그러면은 바로 용돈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spending money. 어? 돈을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지출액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여행 갔을 때, 그렇죠? 예, 얼마나 spending money, 현금을 그렇게 지출할 수 있는 돈을 갖고 있느냐. 다시 말하면 어, 쓰려고 가져온 전체 예산으로 잡아놓은 돈, 그게 spending money예요. 그 다음에는 예를 들면 상금이 굉장히 크다. 그럼 big money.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보세요. 종잣돈이라고 우리가 보통 어, 창업을 한다거나 어떤 사업을 할 때 맨 처음 시작하는 돈을 seed money라고 하죠. 그래서 seed가 씨앗이란 뜻이에요. 뭐라고요? 씨앗. 씨앗이 되는 돈, 종잣돈. 종자죠, 그게. Easy money 하면은 쉽게 버는 돈이고요. 얘가 고급으로 가면 seed money 대신에 seed capital.
예, 우리가 자본이라고 하죠. 종자 자본 뭐 이런, 이런 단어가 있지만 예, 쉬운 단어로는 seed money가 훨씬 빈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고급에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나중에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고급이니까. hush가 우리가 쉬 조용히 해. 이게 바로 hush죠. 그래서 조용히 하는 입막음용 돈을 hush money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 이외에도 money가 관련된 단어들이 많지만 빈도 높은 거는 이 정도면 예, 충분하더라. 자, 오늘은요. 빈도 높은 짝으로 잘 쓰이는 표현들을 쫙 정리해 드렸어요. 이것이 쌍쌍으로 어울리는 표현에서 쌍쌍 표현으로 새 강좌가 멤버십으로 오픈이 됐고요. 이거 빈출 연관 표현들 있죠. 이걸 정리하면서 아, 이런 단어 중요 단어들이 형용사가 이런 게 있고 얘가 이런 명사랑 같이 잘 어울려서 쓰는구나 라고 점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멤버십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네, 링크는 영상 끝에 있으니까 그거 누르시면 되겠고요. 어, 나는 이미 다 알아서 어, 달리 뭐 안 봐도 될 것 같다. 네, 그러면 오늘 나온 정도로 개념만 잡아두시고 혼자 정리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본인의 성장을 위해서 무엇이든 시간 투자, 노력 투자, 네, 뭔가 이렇게 집중해서 몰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 그래서 몰입이 없이는 뭔가를 이뤄낼 수 없습니다. 몰입은 다른 말로 하면 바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죠. 자, 어, 하루 땅 영단어 이백 강까지 다 마치셨다고, 예, 이렇게 하셨어요. 봄다시 가족께서 아, 내가 끝까지 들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래 일단 시작해보자 라고 하셨는데 오늘 드디어 이백 회 다 들었습니다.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긴 듯 기쁩니다. 들은 거 모두 기억할 순 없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했다는 데 의미를 두면서 시간 되면 다시 복습 들어가 볼까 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다른 강의에 도전해 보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한테 똑같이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멋지게 해내셨고요. 좋은 습관을 드리는 것, 어, 들이신 거니까 다른 강의도 잘 해내실 겁니다. 그래서 공부 순서 사 번까지가 중요하고 제가 응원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금방 말씀드린 네, 봄다시 가족처럼요. 중요한 거는 결심은 금방 무너져요. 자그마한 그런 습관을 매일매일 들이시는 게 제일 결과를 낼 수 있는 좋은 방법이세요. 생각 오래 하지 마시고 결심 오래 하지 마시고 예, 그냥 조금씩 하루에 십 분 혹은 이십 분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rich의 뜻 중에 잘 쓰이는 형용사 명사 표현 rich는 기름진의 뜻이더라. 주의하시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Avoid rich food. 예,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고요. Make sure to eat healthy food. Take care. Bye.